장흥 수인산은 장흥군과 강진군 경계를 이루고 있는 수인산은 표고가 오백육십이 점 이 미터이지만 그 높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게 웅장하고 오묘한 산세를 지니고 있는 산이다. 고려 말부터 조선 말까지 전라병영성의 전략적인 요충지로서 왜구가 침범할 때마다 장흥 강진 보성 영암 주민들이 피난하여 왜구를 막을 목적으로 축성했다는 수인산성은 유치면 수덕마을과 장흥읍 성분리 강진군 병영면에 걸쳐 산마루를 이어 자연석을 이용해 높이 오 미터 너비 사 미터 규모로 쌓은 석성으로 전국에서도 유일하게 내성과 외성으로 이루어져 총 연장이 육 킬로미터에 이른다. 동문터가 위치한 계곡을 제외하면 사방이 험준한 지형을 이루고 있다. 수인산성 안에 솟아있는 정상 노적봉에는 봉화대가 설치돼 남해로부터 왜적의 침입을 알리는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 현재는 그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다. 영상 좋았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